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버이날 행사차 부산 해운대 바다 근교로 우리 부부와 그 아들, 사위, 딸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. 오늘 예약은 사위가 장인 장모를 위해서 어버이날 행사를 맞이하여 랍스타 코스 요리를 준비했다고 하네요. 오늘 이곳에 방문하여 그 사위에게 그 점심 대접을 거하게 받습니다. 아직까지 그 유튜브 영상에 우리 집사람하고 아들, 딸 사이는 아직까지 영상에 나오기 조금 쑥스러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위주로 저희 아들이 제가 그 식사하는 모습을 촬영했습니다. 이거 먹고 나면 저희 또 아들이 뭐 내일 모레 한독 쏘겠죠. 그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들도 그 공무원이고 하니까 아마 아버지한테 대접 잘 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인생 뭐 별거 있겠습니까? 이렇게 평범하게 노후 생활을 즐기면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의 인생은 내일 내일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. 오늘을, 오늘을 즐겁게 사는 것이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. 오늘도 방문하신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고 유튜브 대박나세요. 감사합니다.